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십일일 이재명 전 대표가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선 의원이죠. 윤호중 의원을 자신의 경선 캠프의 선거대책본부장으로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총괄 본부장에는 이제 삼선의 강훈식 의원으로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이 이재명 전 대표의 경선 캠프를 총괄하게 될 윤호중 오선 의원, 경기도 구리가 지역구입니다. 어떤 인물인지 한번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생입니다. 우리 나이로 육십이 세고 고향이 경기도 가평입니다. 가평읍에서 태어났고요. 파평윤씨입니다. 현재 오선 의원. 배우자 차경희 씨가 있고 일남 일녀 자녀가 있습니다. 종교는 천주교입니다. 중학교를 가평에서 중학교를 가평중 나오고 고등학교는 춘천, 춘천고등학교 나왔습니다. 대학은 서울대 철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서울대에 다닐 때 이제 인문대 학보 편집장을 맡았고 운동권에 투신해서 학자추 위원장도 맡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사 년에 이른바 서울대 민간인 감금 폭행 사건, 요것과도 좀 관련이 있습니다. 어, 징역, 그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징역 한 십 개월 이 정도 좀 어, 산 적이 있고, 이것 때문에 이제 병역이 면제가 됐죠. 그 전에는 어, 독자이기 때문에 보충역 그 처분을 받았었는데, 어, 이 일로 인해서 군대를 면제를 받습니다. 어, 천구백팔십사 년도 그 서울대 총학생회 선거를 할 때 당시 이제 총학생회 후보로 최형두, 현재 국민의힘 의원입니다. 최형두 의원이 총학생회장, 그리고, 어, 총부, 부, 부학생회장으로 이제 윤호중 의원 이렇게 출마를 했습니다. 두 사람 이십일 대 국회 때 둘 다, 어, 이제 그 윤호중 의원은 뭐 이미 국회의원 몇 번 했을 때고, 최형두 의원은 이때 처음 진출을 하죠. 그래서 최형두 의원이 대변인 맡고 윤호중 의원은 법사위원장 맡고, 이래서 한때는 같이 이 학창 시절에는 동지였는데 이때는 서로 다른 당에서 창과 방패로, 어, 만나는 또 그런 인연이 있습니다. 어, 천구백팔십칠 년에 평민당 기조실의 그 간사로, 그러니까 당직자로 정치활동을 시작을 한 거죠. 뭐 그러고서 이제 한광옥 의원의 비서관, 보좌관 등을 지냅니다. 한광옥 의원, 뭐 동교동계 의원이고, 나중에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또 박근혜 정부에서 또 비서실장을 지내기도 했었죠. 여기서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해서 김대중 정부의 행정관, 청와대에서 민정정책기획수석실에서 행정관을 지냈고, 어, 십칠 대에 이제 국회의원이 됩니다. 어, 하지만 십팔 대에는 어, 떨어지게 되죠. 어, 주광덕 의원에게 밀려서 떨어지게 됩니다. 내내 뭐 지역구는 이쪽 경기도 구리 이쪽입니다. 그리고서 이제 십구 대부터 내리 이십이 대까지 당선이 되면서 현재 오선 의원입니다. 뭐 당직을 어지간한 건 다 잘 뭐 이렇게 당직 다 거쳤습니다. 윤호중 의원 하면 이제 키워드가 몇 개 있는데, 일단 당직자 출신으로 오선까지 됐다라는, 음, 그런 게 있고요. 이해찬 전 국무총리의 측근이다 라는 그런 평가도 뒤따라 다닙니다. 또 전략통이고, 어, 협상을 잘한다, 아, 이런 얘기도 따라다니죠. 대략 윤호중 의원을 상징하는 키워드가 뭐 이런 정도 아닌가 싶습니다. 어, 열린우리당 대변인 지냈고 민주통합당, 어, 사무총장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에 야 삼 당 연합공천 때 협상 대표를 맡았고, 이천십이 년 문재인 안철수 단일화 할 때도 그때 이제 문재인 후보 측 대표를 맡았죠. 어, 이러면서 이제 어떤 협상을 잘한다, 아, 이런 평가를 이때부터, 어, 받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 정책위의장 사무총장을 지냈고, 법조인이 아님에도 법사위원장을 지낸, 이것도 좀, 어, 특이한 뭐 경력이라고 할 수 있죠. 대개 법사위원들은, 법사위원장은 법조인 출신들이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원내대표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인데 백칠십육 명 중에 백네 명이 지지를 해서 원내대표 경선에서는 최다 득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뭐, 어, 의원들로부터 좀 신임을 받-, 받았다라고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 패배한 이후에 물러나 비대위원장으로 이제 선거, 지방선거를 지휘했는데 거기서 또 패배를 하면서 그, 어, 책임을 지고 사퇴를 하게 되죠. 어, 이제 저 대선 때 김동연 새로운 물결 대표에게 협상을 제안해서 또 협상을, 음, 성사를 시킵니다. 뭐 이런 등등 해서 민주당과 관련된 어떤 야당의 협상, 또 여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관련해서 이런 일이 있으면은 항상 이제 주목됐던 인물이 윤호중 의원입니다. 이십일 대 총선 당시 공천관리위원장 선대위 총괄본부장 맡아서, 어, 백칠십이 석 대승을 거둔 또 그런 적도, 어, 있습니다. 어, 윤호중 의원은 이제 경선 캠프에 어쨌든 선거대책 본부장을 맡은 것은 이재명 전 대표가 너무 이제 친명 색채가 강한 인물을 전면에 내세우는 것은 부담스럽다. 하지만 또 신뢰감이 있는 인물을 내세워야 되니까 결국 이해찬 전 총리의 측근인 윤호중 의원을 내세운 거 아닌가. 오선이라는 안정감도 있고 또 전략통에다가 협상을 잘하는 그런 측면도 있기 때문에 아마 낙점을 한 것으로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이해찬 전 총리는 뭐 진작부터 이재명 전 대표, 이재명 대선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해 왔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또 윤호중 의원의 기용을 보는 하나의 또 잣대를 그런 측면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최근에 이제 이재명 전 대표 캠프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중도적인 색채, 안정감을 주는 색채 이런 것 쪽으로 이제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윤호중 의원 또 총괄 본부장을 맡은 강훈식 의원 등의 인선에서도 그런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재명 전 대표 경선 캠프의 선거대책위원장, 선거대책본부장을 맡은 윤호중 의원은 어떤 인물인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